안녕하세요. 부자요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메이저 브랜드 대단지 분양 물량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서울 및 수도권 주요 분양 예정 단지를 알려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려오신 잠실르엘이 드디어 올 팔월에 분양합니다. 칠월 말 기준 현장 영상과 함께 단지 정보를 상세히 안내드립니다. 송파구 신천동 잠실 미성크로바 아파트 재건축 잠실르엘입니다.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오 층, 열세 개 동 천팔백육십오 세대입니다. 이 중 이백십육 세대가 일반 분양될 예정으로 분양 물량이 적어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 평형은 전용 사십오 제곱미터부터 전용 백사십오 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조합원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의 중대형 평형을 모두 가져감에 따라 일반 분양은 중소형 평형으로만 공급되며 일반 분양 물량은 보시는 표와 같이 예상됩니다. 특히 일 주택자는 전용 오십일 제곱미터는 추첨제 물량이 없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지원하시면 안됩니다. 전용 사십오 제곱미터, 전용 오십일 제곱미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이 호선과 팔 호선이 지나는 잠실역 초역세권이며 이 호선 잠실나루역과 팔 호선 몽촌토성역도 도보 오 분 이내 역세권입니다. 특히 단지 내 상가와 잠실역을 잇는 지하 연결 통로 설치를 허가하는 도시관리계획 결정고시가 지난 사월에 나왔습니다. 즉 아파트 및 상가에서 지하 연결 통로를 이용해 지하철 잠실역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잠실역이 단지에서 바로 연결됨에 따라 롯데백화점 및 서울의 명소 롯데월드타워가 슬세권이 됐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잠실르엘은 서울 최상의 생활인프라 접근성을 확보한 단지가 됐습니다. 밤의 야경이 아름다운 석촌호수도 산책할 수 있으며 단지 북쪽으로 광나루 한강공원과 잠실 한강공원도 가깝습니다. 롯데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 르엘을 적용한 만큼 고급화된 설계가 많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천정고가 이 점 육 미터이고 우물천장 기준으로는 이 점 칠 미터입니다. 일반 아파트보다 이삼십 센티미터 더 높아 개방감이 좋습니다. 단지 전체 동이 이 계층, 약 칠 미터 정도의 필로티로 설계되었습니다. 따라서 저층에 당첨되더라도 프라이버시 침해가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필로티 세대는 층간소음에서 해방되기 때문에 오히려 어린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선호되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단지 전체가 필로티이므로 동선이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단지 개방감도 극대화되었습니다. 아파트 저층부 석재 마감은 오 층까지 적용되었으며 외관은 커튼월룩으로 고급화되었습니다.
문주는 칠십사 미터 초대형 엘이디 디자인 문주로 시공되며 외관 조명 특화로 옥탑 엘이디 및 측면 라인 조명이 적용되었습니다. 지하 주차장은 일 점 오이 대로 주차 대수가 넉넉합니다. 또한 주차장 크기도 폭 이 점 육 미터, 길이 오 점 이 미터의 확장형으로 설계되어 공간이 매우 여유 있습니다. 요즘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 및 고급 세단이 많은데 문콕 걱정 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대 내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세대 내에서 간편하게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층간소음 방지 설계도 특화되었습니다. 보통 바닥 차음재로 삼십 밀리미터가 적용되는데 무려 육십 밀리미터 고탄력 바닥 차음재가 시공되어 층간소음 문제가 많이 해결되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drop-off zone이 있으며 커뮤니티 시설에는 스카이라운지, 엘다이닝, 수영장, 피트니스, 실내 체육관 등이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송파 명문학군이 인접해 있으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 십 분 이내입니다. 또한 규모가 큰 방이동 학원가도 도보로 이용 가능해 자녀들 교육 여건에는 최적의 환경입니다. 후분양되는 단지로 입주 예정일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입니다. 분양 가상한제 적용으로 높은 시세 차익은 확실하지만 계약부터 잔금까지의 기간이 빠듯하므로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합니다. 현재 잠실권 대표 아파트 엘리트파 이후 십팔 년 만에 신축 대단지로 이천육백칠십팔 세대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와 천팔백육십오 세대의 잠실르엘이 입주하고 앞으로 잠실 주공오 단지와 장미아파트 재건축까지 진행된다면 잠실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겁니다. 삼 기 신도시 중 최대 규모인 남양주 왕숙지구 왕숙 푸르지오 더 퍼스트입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 남양주 왕숙지구 내로 일 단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다섯 개 동 오백육십 세대, 이 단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다섯 개 동 오백팔십칠 세대로 공급됩니다. 모두 실거주로 선호되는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공급됩니다. 일 단지는 특별 공급으로 구십삼 세대, 일반 공급으로 삼십일 세대가 공급되며 이 단지는 특별 공급 백삼십이 세대, 일반 공급 사십오 세대가 공급됩니다. 사전 청약 물량이 많아 일반 공급 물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사전 청약 당첨자 계약 포기 물량이 나오면 일반 공급 물량으로 전환되므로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민간 참여 공공분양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공능력 평가순위 삼 위인 대우건설에서 짓는 푸르지오 아파트로 상품성이 좋습니다. 사 호선과 구 호선이 지나는 풍양역과 왕숙일지구 내 구 호선 예정지까지 모두 도보 십오 분 정도입니다.
또한 왕숙역에는 지티엑스비 노선도 예정되어 있어 서울역, 용산, 여의도 등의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좋습니다. 초등학교는 단지 바로 앞에 있으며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모두 도보 십여 분 거리로 교육 여건이 좋습니다. 평면이 다양합니다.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세 개 타입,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다섯 개 타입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동호수 및 타입은 당첨자 선정 시 신청 주택형 내에서 무작위로 배정됩니다. 본청약에 신청한 사전청약 당첨자 포함 본청약 당첨자 전원을 대상으로 한국부동산원의 프로그램에 의하여 신청 주택형 내에서 타입별, 동별, 층별 구분 없이 무작위 전산 추첨입니다. 청약 신청 시 타입별 눈치 경쟁은 덜하게 되겠지만 비선호 평면에 당첨될 리스크는 있습니다. 분양가상한제가 적용되어 분양가격이 메리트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을 포함한 총 분양가격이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최고 가격 기준 일 단지 오억 삼천만 원, 이 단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 가격 기준 일 단지 육억 천만 원, 이 단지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중도금이자 후불제 조건으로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입니다. 청약 시 유의사항 및 청약 팁을 알려드립니다. 세대 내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 일 인만 청약 가능하지만 부부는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주택에 각각 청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당첨자 발표일이 일 단지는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이 단지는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로 서로 다릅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므로 일 단지와 이 단지에 모두 청약할 수 있습니다. 부부는 각자 일 단지 특별공급 한 개, 일반 공급 한 개, 이 단지 특별공급 한 개, 일반 공급 한 개 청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부는 두 개 단지에서 총 여덟 번의 청약 기회가 있습니다. 부부 모두 청약하셔서 당첨 확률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에서도 일 단계에서 신생아 우선 공급이 있습니다. 이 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분을 대상으로 주택형별 공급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함으로 좋은 기회입니다. 일 순위는 입주자저축에 가입하여 십이 개월이 경과된 분으로서 매월 약정납입일에 월 납입금을 십이 회 이상 납입한 분으로 당첨자 선정 방법은 저축 총액이 많은 분으로 순차 선정합니다. 경기도, 서울, 인천, 수도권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주택청약종합저축이나 청약저축의 청약통장 가입자입니다. 우선 공급 비율은 남양주시 삼십 퍼센트, 경기도 이십 퍼센트, 기타 수도권 오십 퍼센트입니다. 또한 사전청약 당첨자 및 기관 추천 특별공급, 일반 공급 외에는 소득 및 자산 기준에 대한 요건이 있습니다.
사전 청약 당첨자 청약 접수는 팔월 팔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 진행되고 특별공급 청약 접수는 팔월 십이일 화요일, 일반 공급 청약 접수는 팔월 십삼일 수요일부터 십사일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청약 접수는 엘에이치 청약플러스에 접속하셔서 청약 신청하시면 됩니다. 청약 신청 전 인증서가 필요하므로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네이버 인증서, 케이비국민인증서, 토스인증서 중 한 개를 미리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광명시 철산 삼동 광명뉴타운 십이 구역 재개발 철산역 자이입니다. 지하 칠 층 지상 이십구 층, 열아홉 개 동 총 이천사십오 세대입니다. 단지는 전용 삼십구 제곱미터부터 전용 백삼십 제곱미터까지 일곱 가지 평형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지만 일반 분양은 중소형 평형으로만 육백오십 세대가 공급됩니다. 전용 삼십구 제곱미터 여덟 세대, 사십구 제곱미터 백십팔 세대, 오십구 제곱미터 사백육십육 세대, 칠십사 제곱미터 사십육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열두 세대입니다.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가 전체 일반 공급 물량의 칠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습니다. 단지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칠 호선 철산역 초역세권으로 강남역까지 삼십오 분 만에 도착합니다. 직주 근접으로 선호되는 입지에 초품아 단지로 초등학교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도보 오 분여 거리로 매우 가깝습니다. 광명상권의 중심지 철산 로데오 거리도 도보권이며 안양천 산책로도 도보 십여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단지 남서쪽으로는 울창한 도덕산도 있어 출렁다리와 인공폭포 등으로 유명한 도덕산 공원과 야생화 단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수한 강남 접근성에 학세권, 숲세권, 슬세권, 공세권을 갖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독서실, 공유 오피스, 문화강좌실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있으며 무엇보다 대단지 및 고급단지의 상징인 수영장과 스카이라운지도 갖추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경사가 있다는 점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구 년 이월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양자이 헤리티온입니다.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상록지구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으로 지하 오 층 지상 이십구 층, 열일곱 개 동 천칠백십육 세대입니다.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부터 백일 제곱미터까지 다섯 개의 평형이 있는데 일반 분양으로 다섯 평형 모두에서 육백삼십구 세대가 일반 분양됩니다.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백육십사 세대, 오십구 제곱미터 사백사 세대, 칠십육 제곱미터 삼십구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오 세대, 백일 제곱미터 일곱 세대입니다.
일 호선 명학역 역세권으로 강남역까지는 사십삼 분 소요됩니다. 한정거장 위로 안양역이 있는데 안양역은 월곶판교선이 이천이십구 년 개통 예정으로 입주 후 머지않아 일자리 많은 곳으로의 교통여건이 더욱 개선될 겁니다. 또한 한정거장 아래에 있는 일 호선과 사 호선이 지나는 금정역은 지티엑스 신호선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단지 남측으로 초등학교가 있으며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또한 수도권 최고 학원가 중 하나인 평촌학원가가 약 삼 킬로미터로 가깝습니다. 단지 남측으로는 수리산이 접하고 있는 숲세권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구 년 상반기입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부동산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